화재 발생 시 사망 사고 발생 위험성이 가장 높은 장소는 일반 가정집입니다. 이 화재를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신속하고 효율적인 수단으론 화재 경보기와 소화기가 대표적입니다. 보도에 유승한 기자입니다.
최근 8년 동안 발생한 화재 중 주택화재 비율은 약 18%인 것에 비해 사망률은 절반 이상입니다. 잠을 자거나 휴식을 취하는 경우 화재를 인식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고 연령대가 높을수록 인지 능력이 낮거나 대피도 늦어졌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위험성은 화재 경보기와 소화기 같은 주택용 소방시설로 해소할 수 있습니다. 화재 발생 시 연기 감지기의 경고음을 듣고 초기에 진화할 수 있는 만큼 대형 화재를 막을 효과적인 수단입니다.
소화기하고 단독경보형 감지기를 이제 주택용 소방시설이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 소화기 같은 경우는 소방차 10대하고 맞먹는다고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화재가 발생하면 초기 소화 때는 소화기로 다 끌 수가 있거든요.
개정된 소방시설법에 따르면 아파트를 제외한 주택에는 화재 경보기와 소화기 설치가 의무사항입니다. 소화기는 세대별 층별로 배치하고 화재 감지기도 구획된 실마다 설치해야 합니다. 하지만 국민적 공감대와 홍보 부족으로 전체 보급률은 아직 절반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파주소방서의 경우 노인 등 취약계층 우선 보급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 어머니께서 지금 알츠하이머 치매를 앓고 계시는데요. 일단은 제가 지금 이제 일을 나갔을 때 어머니 혼자 계실 때가 좀 불안한 경우가 많거든요. 이제 그때 이제 좀 걱정이 많이 되는데 지금 오늘 소방서에서 와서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고 또 이웃에서 만약에 연기로 인해서 화재가 발생됐을 때 이웃에서 이제 신고를 해준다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설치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일반 주택 소유자가 자발적으로 소방시설을 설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대형 화재의 위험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주택용 기초 소방시설, 이제는 선택이 아닌 의무사항입니다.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TV 유승환입니다.